네. 뭔 일 있어요?
대장님, 모든 냉각시설의 정확한 위치를 탐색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찾았습니다. 냉각시설 좌표를 지도로 전송하겠습니다.
빌어먹을 정거장 전체가 꿈틀거리고 있잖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냉각시설만 날려버리면 다 해결돼. 정거장이 불타오르면 그 위에 있던 것도 전부 죽을 거야.
건설로봇 여긴 못 지켰는데요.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배를 버려라.
안 좋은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엔진 소리 죽이는데?
후방 지원 대기. 뭔 일 있어요? 네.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예 안 좋은 일인가요? 그렇게 하죠.
뭐라고 하셨?
무슨 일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무슨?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면 된다.
연결됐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하시오, 사령. 무슨 일이요?
한바탕 쓸어볼까?
네. 아이씨고.
아, 그렇소. 부르셨소?
엔진 소리 죽이는데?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기다리고 있었어.
뭔 일 있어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업그레이드 완료.
네, 알겠.
사령관님, 배출구에서 떨어지십시오.
한바탕 쓸어볼까?
감지 장치를 보니 뮤탈리스크가 가득합니다.
알겠습니다. 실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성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출동 준비.
변신시키고.
누구니?
전장.
자, 마시한테.
반응로가 달아오른다. 어서 움직여!
엔진 소리 죽이는데?
대장님, 이제 거길 벗어나십시오.
출동 준비 완료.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장전 완료. 목표 발견. 어디 써볼까? 이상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아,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한바탕 쓸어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물론이죠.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무슨 일이요?
네.
그 정거장에선 대규모 공중병력이 감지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다음은 누구니?
부르셨소?
엔진 소리 죽이는데?
의사가 왔습니다. 뭐라고 하셨죠? 상태와
아, 그렇소.
안 좋은 일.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예.
그 정거장엔 지상병력이 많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의사가 왔습니다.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네.
의사가 왔습니다. 중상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엔진 소리 죽이는데? 뭐라고 하셨죠?
아이씨고.
대기 중입니다.
부르셨소?
무슨 일이죠?
네?
한바탕 쓸어볼까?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요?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맡겨만 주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이상무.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엔진 소리 죽이는데?
자, 빨리 빨리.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죽음은
아, 네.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출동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 계속하세요.
혼자서 버겁습니다.
무슨 일이요?
한바탕 쓸어볼까?
업그레이드 완료.
전쟁을 시작할까요? 알겠습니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이동 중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말씀하시오, 사령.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어요.
한바탕 쓸어볼까?
뭐라고 하셨죠? 터빈 최대로. 장전 완료. 진입 중. 엔진 소리 죽이는데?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이제 나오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그렇게 하죠. 알았다오.
무슨 일이요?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한바탕 쓸어볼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아, 그렇소.
쓸어볼까?
변신 시스템.
무슨 일이요?
부속 건물 완성.
엔진 소리 죽이는데?
말씀하시오, 사령.
네? 확인 완료.
부르셨소? 무슨 일?
듣고 있어요.
음?
부속 건물 완성.
계속.
한바탕 쓸어볼까?
말씀하시오, 사령. 뭐?
한바탕 쓸어볼까?
업그레이드 완료.
변신 시스템.
수신 중.
혼자서 버겁습니다.
전투를 위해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한바탕 쓸어볼까?
이상무. 네, 갑니다. 확인 완료. 뭐라고 하셨죠? 통신상.
에이, 깜짝이야. 예.
지상이든 공중.
후방 지원 대기. 네.
네? 수신 중.
한바탕 쓸어볼까?
전투를 위해 태어난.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장전. 엔진 소리 죽이는데? 이상무. 엔진 소리 죽이는데? 통신 상태 양호. 확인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네? 진입 중. 터빈 출력 최대로. 엔진 소리 죽이는데? 통신 상태 양호.
부속 건물 완성.
확인 완료.
가자.
수신 중. 출동 중. 간단하군요. 이쯤이야. 그렇게 하죠. 맡겨주세요. 장전 완료. 좋았어. 엔진 소리 죽이는데? 네? 듣고 있어요. 간단하군요.
뭐라고 하셨죠? 장전 완료.
이상이든 공주.
엔진 소리 죽이는데?
대장님, 이제 거길 벗어나십시오.
진입 중. 알았다, 오바. 확실히 끝내죠. 통신 상태 양호. 맡겨주세요. 좋아. 즉, 이상무.
후방 지원 대기 중. 못 치겠는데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네? 엔진 소리 죽이는데?
문제 없습니다. 저돌적 방맹이 변신시
수신 중. 듣고 있어요. 출동 중. 간단하군요. 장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진입 중. 확실히 끝내죠. 완료. 맡겨주세요.
변신 시스템.
통신 상태 양호. 알았다, 오바. 간단하군요. 터빈 최대로. 보내주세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